네, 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뭔가 좀 불편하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죠. 그 이유를 제가 좀 먼저 설명을 드리고 오늘 시작을 해볼까 해요. 성경은 철저하게 신본주의 입장에서 쓰여진 책이에요. 신본주의라 함은 하나님의 관점에서 인간 세상을 평가하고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우리는 이 땅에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인본주의적 시각에서 자꾸 성경을 읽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본주의라는 것은 말 그대로 뭐예요? 인간 중심적 사고잖아요. 그러니까 내 인간적 관점에서 성경을 읽으려고 그러면 자꾸 부딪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 사사기 같은 내용들을 볼 때 인본주의적인 관점에서 이 사사기를 보면 아무렇지도 않은 거예요. 어떻게 보면 되게 당연해 보이는 거예요. 지난주 마지막 묵상 내용처럼 그 미가의 한 가정에서 벌어진 그 어머니가 자기 아들을 너무나 극진히 사랑한 나머지 그 아들을 축복해 주려는 마음에서 우상을 만들어서 그 우상에게 우리 아들에게 복을 주세요라고 비는 모습, 이런 모습들이 인본주의적 관점에서 보면 전혀 문제가 되지 않죠. 근데 과연 그게 왜 죄가 되냐라고 하는 질문이 오히려 생겨요. 그런데 여러분, 성경은요, 신본주의적 관점에서 봐야 되는 거예요. 과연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냐라고 하는 질문을 계속 던지면서 성경을 읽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에서 이 사사기의 내용이 분명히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은 행동이라고 말하는 이유는 신본주의적 관점에서 그것이 잘못되었고 그것이 회개를 촉구해야 될 문제라고 평가하고 있기 때문인 거예요. 그래서 이 지금 사사시대는 한마디로 그 신본주의적 사고방식을 완전히 다 잃어버리고 인간 중심적 사고방식, 인본주의의 끝판왕을 보여주고 있는 시대, 그 시대가 바로 사사시대라는 것을 절대로 잊어버리지 마시고 사사기를 읽으시면 좋겠고, 그리고 앞으로 성경 전체도 그런 관점에서 신본주의적 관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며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바라보시는가의 관점을 절대로 놓치지 않고 성경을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아침 묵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는 지난주 17장 말씀에서 성경의 카메라가 갑자기 미가라고 하는 한 가정을 비추면서 그 한 가정 안에서 벌어지는 그 불신앙의 모습, 신본주의적 관점에서의 불신앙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그것이 이스라엘 전체의 타락을 엿볼 수 있는 장면이라고 말씀을 함께 묵상했습니다. 미가의 어머니는 자식을 너무나 사랑한 나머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보다 자기 자식을 사랑하는 것이 우선이 되었고, 그런 어머니를 보고 자란 미가 또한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은 완전히 무시한 채 자기 멋대로 그 가정을 위해서 제사장을 임명하고 또 우상을 섬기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성도들을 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훈계하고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회개를 촉구해야 될 레위인들마저도 이 땅에 먹고 사는 일에 빠져서 살아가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더 너무나 충격적인 장면은 17장 13절에서 이렇게 증거했던 것이죠. 17장 13절을 다시 볼까요? 그래서 미가는 자기가 이제 레위 사람을 제사장으로 삼았으니 주님께서 틀림없이 자기에게 복을 주실 거라고 생각하였다. 네, 이게 충격적인 거예요. 그들이 뭔가 잘못된 행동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에서 어긋나고 있다라는 것을 그들은 전혀 인식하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자신들이 하고 있는 행위가 믿음의 행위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 그것을 확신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죄된 인간의 큰 착각인 것이죠. 이처럼 죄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무서운 것입니다. 우리의 영적인 눈을 멀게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늘 주님 앞에서 깨어 있어서 자신을 돌아보지 않으면 우리는 바로 이 영적 소경의 자리에 서게 되는 것이죠. 자, 오늘 18장 1절을 보겠습니다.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고. 자, 그래서 또다시 이 18장에서는 17장의 내용과 연결되어서 그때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여전히 자신들의 소견에 좋은 대로 행하였다라는 말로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지 않은 자들이 어떤 삶을 살아가는지, 쉽게 말해서 신본주의적 관점을 잃어버리고 인본주의적 관점으로 살아가는 인간들의 삶이, 그 일상이 어떤 것인가를 또 설명을 해주는 겁니다. 다시 1절을 볼까요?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고 단 지파는 이스라엘의 지파들 가운데서 아직 그들의 유산으로 받을 땅을 얻지 못하였으므로 그들이 자리 잡고 살 땅을 찾고 있었다.
자, 단 지파라고 하는 지파가 등장을 합니다. 단 지파는요, 자신들이 살아갈 땅을 찾고 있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아직도 그 땅을 기업으로 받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저하고 여러분 여호수아서를 같이 묵상을 했는데, 여호수아 때 사실 이미 그 단 지파에게 땅이 분배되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확인했습니다. 그런데 그 분배받은 땅에 살던 아모리 족속에게 그들이 쫓겨난 거예요. 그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들에게 약속의 기업을 땅으로 줬는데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김으로 그 땅을 빼앗겨 놓고는 지금 방황을 하면서 다른 땅을 찾고 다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자신들이 이곳저곳을 방황하면서 자신들이 살아갈 터전을 지금 물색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단지파가 5명의 어떤 정탐꾼을 뽑아가지고 이제 두루두루 다니면서 자신들이 살 땅을 찾아다닙니다. 그러다가 어찌어찌 해가지고 에브라임 산간 지방까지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그 에브라임 산간 지역에 누가 살고 있었냐면 바로 앞에 17장에서 살펴봤던 미가의 가정이 있었던 곳이죠. 그래서 그곳에서 미가의 가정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미가의 가정에서 그 미가의 가정의 대부로서 제사장으로서 살고 있었던 그 레위인을 만나게 됩니다. 그때 그 레위인의 억양을 듣고 있었던 그 단지파 사람들이 이 사람은 이 에브라임 사람이 아닌 것 같은데 당신은 어디 출신이요? 라고 질문을 던져요. 그랬더니 레위인이 이러이러해서 내가 원래는 베들레헴 출신인데 내가 이 가정의 대부 겸 제사장으로 오게 되어서 지금까지 내가 여기서 살게 되었습니다라고 설명을 해줍니다. 그랬더니 18장 5절입니다. 그들이 그에게 말하였다. 하나님께 물어보아서 우리가 가고 있는 이 길이 성공할 것인지 우리에게 알려주십시오. 그들이 누굽니까? 단 지파의 5명의 정탐꾼이 그 레위인에게, 미가의 집에 살고 있었던 레위인에게 물어보고 있죠. 뭘 물어봅니까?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우리가 형통하게 될지 우리의 미래를 좀 하나님께 물어봐 달라라고 요청을 합니다. 여러분, 이 장면에서 만약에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 이름만 딱 빼고서 다시 한번 이 구절을 읽어보세요. 이 장면 어디서 많이 보던 장면 아닙니까? 마치 무당에게 찾아가서 점을 치고 있는 사람의 모습과 너무나 닮아 있죠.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이처럼 지금 그들의 관심은 신본주의적 관점이 아니라 인본주의적 관점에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는 전혀 관심 없고, 하나님의 뜻에는 전혀 관심 없고, 자신들이 어떻게 하면 형통할 수 있는가에만 관심을 갖고 있는 거예요. 이게 인본주의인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겉으로 인본주의적 관점에서 보면 이 질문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요. 아, 인간이 당연히 내일을 모르니까 궁금해서 그 제사장에게 물어볼 수도 있는 것이지, 도대체 이게 뭐가 죄가 된단 말인가? 그게 인본주의적 관점인 거예요. 그러나 신본주의적 관점에서 보면 하나님의 뜻을 물었어야 되는 거죠. 이 정탐꾼들은 도대체 당신이 레위인인데 도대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가 어떻게 하기를 원하시는지 그 하나님의 뜻을 좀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이렇게 물었어야 되는데 그 하나님의 뜻에는 관심 없고 우리가 어떻게 하면 형통할 수 있는지, 내일 우리에게 어떤 일이 벌어질지 말씀해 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때 레위인이 제대로 된 레위인이었다면, 제대로 된 제사장이었다면 그들에게 일침을 놓았겠죠. 그런데 그들에게 이렇게 말을 해주죠. 6절입니다. 그 제사장이 그들에게 평안히 가십시오. 주님께서 여러분이 가는 그 길을 인도하실 것입니다. 입으로 주님의 이름을 언급하고 주님을 부르고 있지만 전혀 주님의 뜻과는 상관없이 그들에게 축복을 해주고 있죠. 네, 어쨌든 이 단지파 사람들은 이 타락한 종교 지도자의 그 축복을 듣고서 오히려 자신감을 얻어서 그 길을 떠나게 됩니다. 그리고는 라이스라고 하는 곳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랬더니 그 라이스 땅을 이렇게 쭉 둘러봤더니 그 땅에는 통치자가 없어요. 한마디로 땅의 주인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한가롭고 아주 평화로워 보이는 땅을 발견한 거예요. 한마디로 이보다 더 좋은 땅이 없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그 단지파 사람들이 야, 바로 여기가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신 곳이구나라고 해서 확신을 가지고 이렇게 말을 하죠. 자, 9절입니다. 그들이 이렇게 대답하였다. 어서 가서 그들을 치도록 합시다. 우리가 본 그 땅은 정말 좋은 땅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가만히 있을 때가 아닙니다. 망설이지 말고 빨리 쳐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합시다. 우리가 거기에 가기만 하면 넓은 땅에서 평안하게 살고 있는 백성들을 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땅을 우리의 손에 넘겨주셨습니다. 무엇 하나 부러울 것이 없고 부족한 것이 없는 곳입니다. 한마디로 뭐예요? 이 땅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땅이라고 확신한 겁니다. 왜 확신했습니까? 너무너무 눈에 보기 좋은 땅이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 상황에서 누가 또다시 주목을 받는지를 생각해 보세요. 아까 분명히 당신에게 좋은 일이 벌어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실 겁니다. 라면서 축복을 빌어주었던 사람이 누구예요? 네, 그 미가 집에 있는 제사장 레위인이죠. 그러니까 그 레위인의 점이, 제가 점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그 점이 실제로 이루어진 거잖아요. 그죠? 형통의 복이 왔잖아요. 아, 그러니까 그 레위인이 주목을 받는 거죠. 왜요? 아주 용한 점을 쳐준 무당이 되는 순간이잖아요. 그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 이 사람을 당장 스카우트해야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 레위인을 자신들의 지파의 제사장으로 오라고 이제 스카우트 제의를 하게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이 레위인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베들레헴에서 살고 있었는데 그 베들레헴은 제사장들이 너무너무 넘쳐나서 자신이 설 곳이 없어지자 무작정 길을 떠나서 이곳저곳 먹고 살 수 있는 길을 찾아서 방황을 하다가 어찌어찌해서 에브라임 산지까지 들어와서는 그곳에서 미가라고 하는 사람을 만나서 그 가정의 제사장이 되어달라라고 하는 어떤 제안을 받고 자기 먹고 살 길을 이제 위해서 제사장으로서 절대 해서는 안 될 그 한 가정의 제사장이 되었고, 그러다가 단 지파 사람들을 만나게 되었고, 그래서 밑도 끝도 없이 그들에게 주님의 이름을 팔아가면서 축복을 해 주었더니 그것이 또 실제로 좋은 일이 벌어져서 용한 점쟁이 취급을 당하면서 더 좋은 조건으로 스카웃을 당하게 된 것입니다. 그것을 인본주의적 관점에서 보면 이 장면은 성공입니까 실패입니까? 네, 인생 대성공이죠. 인생 역전의 순간을 맞이하고 있는 것이죠. 쉽게 말해서 야, 너 저기 시골 깡촌에 가서 10명 놓고 목회할래? 아니면 저 대도시에 가서 1000명 놓고 목회할래? 누가 이렇게 제안을 들어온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그 레위인이라면 어느 쪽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인본주의적 관점에서 보면 당연히 그 대도시에서 1000명 놓고 목회하겠다라고 선택을 하겠죠. 자, 19절을 가보겠습니다. 19절, 그들이 그에게 대답하였다. 조용히 하십시오. 아무 말 말고 우리를 따라 나서십시오. 지금 그 제사장에게 하는 얘기예요. 우리의 어른과 제사장이 되어 주십시오. 이 집에서 한 가정의 제사장이 되는 것보다야 이스라엘의 한 지파와 한 가문의 제사장이 되는 것이 더 낫지 않겠습니까?
라면서 유혹을 했습니다. 자, 이 모습이 그냥 세상에서 벌어졌다면 전혀 문제될 게 없는 장면입니다. 능력을 인정받아서 그 능력이 어떤 기준에서 능력으로 평가받았는지는 알 길이 없습니다만, 어쨌든 그 능력을 인정받아서 더 좋은 조건으로 스카우트 제안을 받고 있는 것은 이 세상에서 관점에서 보면 지극히 당연한 것이고 오히려 축하해 줄 일이고 성공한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뭡니까? 신본주의적 관점에서 이 장면을 보잔 말이에요. 이 모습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시선으로 보면 하나님만을 섬기기로 작정했던 제사장이, 레위인들이 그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보다는 눈에 보이는 이익과 그 유익을 쫓아서 살고 있는 모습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세상과 전혀 구별점이 없어 보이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이죠. 한마디로 신앙의 눈으로 보면 막장을 향해서 치닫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20절을 또 보세요. 제사장은 그 제안이 마음에 들어서 이렇게 얘기하죠. 마음에 들었어요. 당장, 왜? 더 좋은 조건을 제시했으니까 당장 그 조건을, 스카우트 제안을 받아들이고 그 미가의 가정을 떠나기로 결정을 합니다. 근데 그냥 나가지 않고 어떻게 나갑니까? 20절 다시 보세요. 에봇과 드라빔과 은을 입힌 목상을 받아들고 그 무리들 가운데로 들어갔다. 네, 그 가운데 섬기던 우상들까지 싹 다 가지고 그 단지파 사람들을 쫓아갑니다. 자, 그랬더니 이제 그 미가가 그걸 보고서 가만히 있습니까? 네, 세상의 관점에서 이걸 가만히 있으면 바보죠. 그러니까 그 미가와 그 이웃들이 그걸 알고서는 그 단지파 사람들을 쫓아가죠. 그리고는 가서 따집니다. 아, 당신이 가는 건 내가 뭐라고 안 하겠는데 왜 우리 가정의 우상까지, 그 에봇과 드라빔까지 다 가져가십니까? 당장 내놓으세요 라고 어떻게 보면 되게 정당한 요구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24절 보세요. 미가가 말하였다. 뭐요? 내가 만든 신상과 제사장을 빼앗아가면서 무슨 일이 있느냐고? 그게 말이나 되는 소리요? 나에게 남은 것이 무엇이요? 내 제사장까지 뺏어가더니 어떻게 내 우상까지 뺏어갑니까? 라고 소리를 쳤어요. 그랬더니 25절 보세요. 그러자 단 지파 자손이 그에게 말하였다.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말고. 여러분, 이거를 <laughs> 성경은 아주 품격 있게 표현을 한 거예요. 원어로 그냥 얘기를 할게요. 아주 이게 속어예요. 비속어를 썼습니다. 한마디로 조폭들이나 쓰는 단어예요. 야, 잔말하지 마 이거예요. 네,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 입 닫어 이거예요. 협박을 한 거죠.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가만히 있는 게 좋을 거요. 이 사람들이 성이 나서 당신들을 치고 당신과 당신의 가족의 생명을 빼앗을까 염려돼요. 한마디로 뭐예요? 죽고 싶지 않으면 가만히 있어.
자, 이게 지금 누구 입에서 나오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단 지파 사람들의 입에서 나오는 모습이에요. 협박이죠. 무슨 조폭 영화를 보시는 것 같으시죠? 네, 이게 성경의 이야기인 거예요. 철저하게 힘의 논리가 작용하고 있죠. 여러분, 힘의 논리라고 하면 약자에게는 한없이 강하고 강자에게는 한없이 약한 방식을 말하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결국 이 힘의 논리로 움직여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세상 한복판에서나 볼 법한 그 힘의 논리가 지금 믿는 사람들 가운데서 보여지고 벌어지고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오늘날로 말하면 교회 안에서 이런 장면을 보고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이게 영적으로 보면 막장이 아니고 뭐겠습니까? 하나님을 불신하는 것을 넘어서서 그들은 철저하게 세상적인 논리와 세상적인 방식으로 살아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두 가지 관점을 읽어야 합니다. 첫 번째 관점은, 야, 어떻게 이게 정말 믿는 사람들 맞아? 라고 하는 관점이고, 두 번째 관점은, 야, 이게 바로 내 모습이구나 라는 관점이에요. 오늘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저는 이것을 총체적인 위기라고 말을 하고 싶어요. 얼마나 전반적으로 이스라엘이 타락했는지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것이 앞에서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철저한 인본주의 사상에 물들어버린 그 이스라엘 사람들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안중에도 없고 자신들의 이권과 유익에만 관심을 쏟고 있는 제사장 그룹부터 저 밑에 있는 서민들까지 누구 하나 예외 없이 모든 신앙인들이 철저하게 인본주의적 사고방식으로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모습인 거예요. 각자 소견에 옳은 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옳은 대로 살아가야 될 우리 크리스천들이 오늘 이 사사기 말씀을 묵상하면서 겸손하게 과연 우리에게는 이런 사상, 이런 관점, 이런 시선이 없는지 겸손하게 우리를 다시 한번 돌아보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바라옵기는 우리는 죽으나 사나 인본주의적 시선을 날마다 버리고 신본주의적 시선을 회복하면서 그 관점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서 살아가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내일 아침에 또 뵙겠습니다.